그냥 이게 올라오는 데잖아. 이, 이런 고개 있어요? 이렇게 여기 요 고개만 이렇게 싹 틀면 하늘궁이 보여. 아주 막 꽃밭이 쫙 이런 고개 있나? 무릉도원 아니에요? 어, 봐봐. 이 무릉도원이지. 이게 전부 벚꽃이야. 너무 희니까 보이지가 않아. 야, 이제 하늘궁 나타나지, 이제. 기가 막혀, 안 막혀요? 되게 좋죠? 와, 이거 말도 못해요. 요, 요, 요. 이 다 꽃밭이지? 요 스탑 해봐. 요 벚꽃은, 이 벚꽃은 수양버들 벚꽃이야. 벚꽃이 밑으로 늘어져. 가지가 이렇게 늘어져가 벚꽃이 비지 올라가질 않아. 이게 수양버들 벚꽃은 나는 우리나라에서 이거 처음 봤어. 하늘궁 올라오는 데만 있다니까? 이게 멋있어, 안 멋있어? 어? 무릉도원 벚꽃. 이야, 이게 전부 올라오는데 이게 나무가 굉장히 굵어요. 하루 이틀에 심은 게 아니야. 백 년 정도 된 벚꽃들이야. 어, 그래, 그, 좋아, 안 좋아요? 좋아요. 이거, 이거 좀 한번 자세히 봐봐. 이제 올라와봐. 올라오는 걸로 틀어봐. 자, 이제 우리 하늘궁으로 올라갑니다. 어, 자, 올라갑니다. 자, 고개 텁니다. 벚꽃 보이죠? 어, 저 차 나올라 조심해. 어, 이거, 이거 좀 봐. <laughs> 아, 빨리도 가네. 이제 저 하늘궁 나오죠? 스탑. 여기서 봐봐. 이게 전부 벚꽃이 전부 보이지? 이, 여기서부터 이것도 다 벚꽃이야. 여기 우리 하늘궁 건물 나오죠? 어, 건물 이거 우리 오십 개 다 나오잖아. 다시 빠꾸 해봐. 어, 다, 아니, 더 올라가 봐. 차 조심해. 차 나, 저 또 나오네. <laughs> 자, 스탑. 여기 산들 보이기 시작하죠? 여기가 분지지? 여기가 하늘궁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조금 더 가봐. 아니, 아니, 그 스탑, 스탑. 아, 왜 이리 빨리 가? 그 조금 천천히 가. 어지럽네. 슬로우로 가봐, 슬로우로. 어, 조금 가다가 왜 끊겨? 얘 때문에 그런가? 천천히 옮겨봐. 이제 하늘궁 나오는 거 보게. 아, 잘라졌네. 하늘궁 방문을 축하합니다. 이쪽 사진도 나와야 돼. 앞으로 이거 똑바로 하나도 안 끊기게 찍어야 돼. 그 다음 저 밑으로 바꿔 해서 내려가봐. 아, 이리 한번 계속 올라가봐. 자, 저 왜 저리 저 바쁘노, 저. <laughs> 자, 이제 하늘궁 좀 더 지나가. 저기 내 하늘궁 보이지? 우리 앉아있는데 보이지? 얘가 왜 오늘 사진 찍는데 열산노? <laughs> 여기 보이죠? 쟤 아주 그림을 망치네. 촬영하는 사람도 저런 걸 좀 봐가면서 찍어야 돼. 어, 쟤, 쟤 가게 해버려.
가게 하고 나면 저 집이 잘 안 보이잖아, 또. 어? 자, 좀 가보자. 아, 이 사람이 오늘 촬영하는 거 다 버리네. 예, 이런 날 왜 촬영을 하노? 이건 또 뭐야? 자, 자, 여기 벚꽃 지나가죠? 이게 우리 하늘궁 입구 전부 벚꽃이지? 또, 저, 저, 지금 촬영해봐. 여기서부터 벚꽃이 기가 막혀요, 또. 여, 여, 여기 벚꽃 터널이야. 보이죠? 이게 여기 우리 식당, 백궁식당이지? 여, 여, 백궁식당. 이게 벚꽃 아니야? 전부? 여기 하늘궁, 아니, 왜 간판이 없어요? 하늘궁 백궁식당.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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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궁 백궁식당. 좀 더 앞으로 와. 어, 여, 백궁식당 나오지? 하늘궁 백궁식당. 이게, 이게 전부 벚꽃이야. 자, 그 다음 우리 식당 쪽 비춰봐. 보이죠? 여기도 벚꽃이 있지. 하늘궁 백궁식당. 그죠? 어, 저봐, 저 벚꽃나무들 보이지? 어, 완전, 어, 기, 기가 막혀, 하늘궁은. 어? 그 다음에 저 위에 그 우리 백궁 올라가서 벚꽃들 쭉 올라가. 저 왜, 저 차가 왜 저리 저기. 벚꽃들 보이죠? 여기 우리 하늘궁, 여기, 여기 우리 하늘궁 건물들 보이지? 이런 데가 어디 있노, 세상에. 이, 이게 마당에 조금 빠꾸 해봐. 조금 빠꾸. 이 벚꽃 맞지? 네. 여기 벚꽃, 벚꽃, 뭐 이게 좀, 이게 좀 벚꽃 터널이지. 좀 올라가 보자. 조금 올라가 보자. 전부 이거 벚꽃들이지? 야, 이제 요, 요, 요거는 백 년 넘은 거야. 쟤는 왜 저리 바빠 뛰어. <laughs> 아야, 이게 백 년 된 거야. 백 년짜리 벚꽃이 줄을 서 있죠? 한번 가보자. 전부 백 년짜리야. 벚꽃 터널이지? 이게, 이게 벚꽃 터널이야. 이게 우리 본궁이지? 본궁, 이게 벚꽃 터널이잖아. 어, 스탑. 저기 벚꽃 보여, 안 보여? 올라갈수록 막 전부 벚꽃이야. 어, 그 다음에 저 본궁, 백궁석 있는데, 어, 이게 전부 벚꽃 보이지? 이게, 이게 전부 벚꽃이 이렇게 보이지? 쫙 본궁 터에서 보는 거야. 자, 여기 벚꽃 보여, 안 보여? 본궁 터 뒤에. 전부 벚꽃이야. 야, 이거 갑자기 또 어디야? 이거는 본궁 백궁석 앞이야. 벚꽃. 그지? 그 다음에 여, 아니, 조금 더 빠꾸 해봐. 자, 봐. 이 전부 벚꽃이지? 이게 본궁 뒤야. 전부 벚꽃. 이거, 이거 백궁석이죠? 여기 우리 텔레비 화면 앞에 돌려봐. 저 영상 나오고 있지? 좋죠? 좀 제대로 만들어놔. 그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좀 없을 때 찍어야지. 음, 아유, 택배차가 저렇게 먹고 살기 위해서 바쁘다 말이야. 저래가 저녁에 집에 들어가면 어지러워요. 음, 그게 남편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엄청나게 위험한 막 길을 막 번개같이 이렇게 다니다가 집에 가면 돈은 몇 푼 벌었는지 몰라도 차가 다 망가져. 대꾸 볶고 뭐 그냥 팍 가고 막 브레이크 팍 잡고 막 이렇게 안 하면 그, 그 차가 돈 버는 것만큼 또 망가져. 미, 뭐 돈 남는 것도 있겠지만 굉장히 예, 까딱 잘못하면 적자 나는 거야. 차 망쳐, 몸 망쳐, 건강 망해. 그지? 그러니까 우리 근로자들이 택배에서 먹고 사는 사람도 굉장히 고생이야. 그러니까 남편들이 집에 오면은 서로 위로해 줘야 돼. 어? 음, 알겠지? 저렇게 바쁘게 저런데 그냥 골목에서 애가 팍 튀어나와 봐. 어, 이 나무, 이 나무를, 이, 이게, 이, 이게 수양버들 벚꽃인데 나는 우리나라에서 처음 봤어. 하늘궁에서. 이게 하늘궁에만 이게 있는 거야. 요, 요 옆이, 아, 요 옆이 우리 집이지. 우리들 집이지. 요 나무가 집, 우리 집 앞에 있어. 우리 하늘궁 집 앞에 있다고. 어. 이뻐, 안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늘어져. 이, 이런 나무는 올라가잖아. 근데 얘는 수양버들 벚꽃나무야. 그리고 색깔이 핑크색이야. 근데 이쪽에 우리 집에 한번 비춰봐. 왼쪽에 여기 우리 집 있잖아. 음, 우리 하늘궁 건물. 어, 이, 이 나무 멋있죠? 어, 여기 하늘궁 건물이 있어. 우리 건물. 어, 여기 있네. 저, 저, 어느 거냐 하면은, 어. 요거, 요거, 요게 우리 건물이야. 요거, 요거, 요게 우리 건물이잖아. 요, 요, 요 건물하고 우리 건물이 붙어 있잖아. 요게 하늘궁 건물이야. 그러니까 여기 핑크 여기 있고, 핑크가 여기 있고, 여기 이쪽으로 또 터널이 있었고, 벚꽃 터널이. 요리 올라오는 게 우리 하늘궁이고. 뭐 전신에 이게 벚꽃이야, 벚꽃. 벚꽃 길이 돼 있어, 하늘궁은. 요런 예사로 봐서 그렇지, 대단히 좋죠? 이런 벚꽃이 많은 하늘궁을 만들어 놨다는 거. 어. 아름답지 않아요? 어, 이, 이, 이게 우리 집이다. 이게 하늘궁이야, 이게. 어, 이게 하늘궁 집이고, 이게 일, 이, 삼 층이야. 어, 밑에가 강의장, 지하가 강의장이야. 지하 강의장이 돼 있어요. 어, 그 이, 이, 이 집, 우리, 우리 집인데, 그 앞에가 이 나무가 있어. 그 이게 우리 하늘궁 입구지? 이뻐, 안 이뻐?
여기서부터가 우리 하늘궁이야. 음, 이쁘지? 아, 이런 수양버들 저 벚꽃은 처음이야. 내가 이 하늘궁에 와서 이거 쭉쭉 늘어지죠? 어, 이렇게 늘어지는 대신에 얘들은 퍼져 있어. 하, 멋있다. 정말 멋있다. 정말 아름답죠? 어, 하, 세상. 무릉도원이야. 그러니까 하늘궁에 오니, 오늘 오니까 벚꽃들이, 그죠? 이제, 이제는 벚꽃이 조금, 조금 이제 가는 벚꽃이 있어. 잎새기가 나니까. 이쁘죠? 이거는 우리 하늘궁. 이거는 우리 하늘궁 안에 택배차가 안 보이니까 이쁘네. <laughs> 우리 하늘궁 안에 저 꽃도 보이고, 저, 저, 내, 우리 앉아있는데 보이죠? 어, 멋있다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심은 나무가 아닌데도 벚꽃나무가 원래 이렇게 많이 있었던 거야. 이 자리가. 알겠죠? 그런데 어디에 가면 벚꽃나무가 하나도 없어? 미국에 가면. 미국에는 벚꽃나무가 워싱턴 말고는 없어요. 워싱턴 디씨만 벚꽃나무가 일본 사람들이 심어가 있고 그 외 미국 전역에 벚꽃나무 없습니다. 신기하지? 근데 하늘궁 이봐. 벚꽃나무 늘어진 거 봐. 저 우리 강의 듣고 있는 방 보이지? 이, 이게 무릉도원이야. 이런 걸 보고 우리는 무릉도원이라고 그래. 아름답지 않아요? 엄청 아름답지. 전신에 무릉도원이야. 야, 이건 꿈보다 해석이 좀 못한 거야. 실제 보면 더 좋지? 어, 그 요런, 요런 하늘궁의 벚꽃, 하늘궁의 벚꽃 사, 저, 저, 어, 터널, 뭐 이렇게 해서 하나, 어, 저, 이걸 만들어놔. 알았지? 그럼 우리가 봄 되면 한번 팍 틀어보면, 야, 하늘궁 이런 땅을 과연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벚꽃나무를 많이 심고, 들어오는 입구부터 그냥 대환영이야, 꽃밭이. 참, 이상하게 저 하늘궁 입구에서부터 벚꽃이 퍼져. 그러면서 올라올수록 벚꽃이 많아지는 거야. 참, 하늘궁 끝까지 벚꽃이야. 안에 되게 좋죠? 이거 이런 백만 평, 이 전체가 일억 평이지만은 일억 평에서 이 백만 평이 전부 벚꽃밭이야. 좋아, 안 좋아? 또 저쪽에 우리 저 제이 하늘궁, 제삼 하늘궁, 그거 가도 그냥 벚꽃밭이야. 어, 정말 좋은 곳이지? 이걸 이스라엘은 이런 데서 광천수가 나오고 계곡마다 물이 흐르는 이런 땅은 이스라엘은 찾기 어려워. 근데 여기는 세상에 물 나와, 나물 많이 나와, 꽃 많아, 뭐 도, 경치 좋아, 다, 다 있죠? 네. 없는 게 없어요. 이건 낙원이야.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삼백오십만 명이 물이 없어가지고 소리 지르고 모세가 지팡이 가지고 때리고, 그죠? 어, 그래가지고 목이 말라서 못 살겠다고 아우장치는 그 사막지대, 거기서 유대민족이 살았잖아. 그래 안 그래? 나중에는 유대민족이 멸망하고 다 뿔뿔이 흩어졌지만은 그게 흩어진 지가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이야. 내가 인도, 이스라엘에서 돌아가고 나서 정확하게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 성전이 없어지고 로마가 성전이 없어진 주후 칠십 년, 내 죽고 나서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이 로마 영토가 돼버린 거야. 로마가 장악해버렸어. 무슨지 알겠죠? 그러면서 성전을 들이부셔버렸어. <laughs> 참, 그죠? 예? 그러니까 내가 그 때를 생각해 보면 얼마나 그게 무상한가.